이번 폭우로 인해 마을은 잠겨버렸고 주민들은 침수된 집을 두고 간신히 몸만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이거 봐봐. 감자 이거 다 젖었지. 소금이 한 이십 호가 있는데 물에 잠겨가지고 다 짜부러졌어요.
창고에 저장된 물건까지 모두 폐기해야 하는 상황.
이렇게 저 피해 본 적은 없어요. 모든 집들이.
그렇다면 수도권을 강타한 이번 폭우 때문에 이 침수 피해를 입게 된 걸까요? 아니면 침수의 또 다른 원인이 있는 걸까요?
아니요, 금년에 이렇게 저 성토를 높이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예요.
성토 때문이다. 이 성토는 흙을 쌓아 올리는 것인데요.
이 밑에 있던 논이 이렇게 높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논의 높이를 높이기 위해서 주택가보다 높게 흙을 쌓았다는 주민들.
이것만 이, 이게 없었을 때는 이리 물이 다 빠져나갔다고, 이게. 다 빠져나갔는데 이게 이렇게 하는 바람에 물이 하나도 못 나가고 이렇게 고여버리잖아요.
논에서 주택 방향으로 빗물이 흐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가보셔서 알겠지만 얼마만큼 내가 말하는 것이 진실인가 가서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마을 또 다른 집입니다. 순식간에 불어난 물에 한 시간 만에 집이 잠겨 급하게 피신을 했다는데요. 이 가전제품들은 비에 젖어 망가졌습니다. 일상생활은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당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빗물이 들어찼다고 합니다. 부서진 울타리 등이 그날의 처참함을 대변해주고 있는 듯 했는데요. 오십 년 넘게 사용한 항아리도 깨졌습니다. 정말 성토가 이 침수의 원인일까요? 문제를 찾아내기 위해서 전문가가 현장을 찾았습니다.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여기가 매립지예요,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저, 저, 저습지라고 해요. 지대가 낮아요. 물이 갈 곳을 잃어버린 거예요. 물이 모이는 곳이 없어요. 옛날 자연 상태 같으면 그대로 넘쳐가지고 바다로 흘러 내려갔거든요. 근데 성토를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산에 있는 물이 못 내려간다고. 못 내려가도록 막아놨으니까 낮은 데로 좀 물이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주택들이 전부 침수되고 하잖아요.
주민들의 추측대로 성토가 원인일 수 있다는 것.
피해 주지 않는 범위에서 어, 메꿔라. 그래야지 난 피해를 보면 되겠느냐 했는데 네 알았습니다 말만 하고 하나 듣지도 않아요. 다 시내 사람들이 논 사가지고 이렇게 다 메꾼, 불법으로 메꾼 거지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지도 않아요.
침수 상습 지역에 대한 구청의 입장은 어떨까요?
인천에서 나오는 사토 부분, 하늘도시의 개발에서 나오는 사토 부분, 그런 부분이 저희 쪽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넓혀 나간 거죠. 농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침수되는 거 원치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흙이 준다고 하니까, 흙을 준다니까, 공짜로 준다고 하니까, 그게 성토를 같이 이해타산이 맞았던 거죠.
인천 지역 개발로 남는 흙을 제공하면서 성토가 이뤄졌다는 건데요. 자, 해결 방안은 없을까요?
이 기존 주택을 그대로 놔둔다고 하면은, 놔둔다고 하면 물이 저 흘러갈 수 있는 배수로를 만들어 줘야 돼요. 그 다음에 도로 밑에 하수 관거로도 해가지고 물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서 기존 주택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침수 피해를 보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성토한다고 하는 것이 개발 행위거든요. 개발 행위에 따른 피해를 개발자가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것을 관리해 주는 것이 일선 구청의 음, 직원들이에요.
그렇다면 구청은 대책이 있을까요?
농지 객토나 증진을 위해서 농지에, 기존 농지에 성토를 이 미터까지는 할 수 있었는데 법률적으로 시 도시계획도로상 일 미터까지로 낮춰서 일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허가를 받게끔 변경되었습니다. 배수 흐름이 기존하고 다르게 흘러 피해를 본 상황이기 때문에 우선 농지 토지주들한테, 성토한 토지주들한테 원상복구, 물 흐름에 대한 방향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라고 명령을 했고, 안 할 경우에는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